퇴근 안 하세요?
저는 한 4시 예상이에요.
여러분, 명절인데 언제까지 이런 서양 게임 하고 있을 건가요?
원래 명절에는 게임하는 게 낙이에요.
네, 21세기여가지고.
경표님이 항상 구비하고 계시는.
구라치면 손모가지 날아간다는 거 안 배웠냐?
<laughs> 가시죠.
안 받아요. 갑시다.
됐어, 됐어.
우리는
나왔어요.
따라란 따라란 따.
아,
쿵짝짝 쿵짝짝.
손모가지.
그렇게까지 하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그런 거 잘 몰라.
자,
자,
이거 판 벌려놨네 여기 또.
목걸이 걸고 합시다.
목걸이 걸고 해.
<laughs> 아니, 태그인 거 걸고 태그.
얼마 들었는데요?
목걸이 걸고.
한 10,000원 들어있나?
세금 걸 거야.
근데 사실 선은 중요하지 않죠.
걸리는 거 아니야?
그렇죠. 패가 중요하죠.
고스톱은? 아니, 고스톱은 뭐 패가 중요한 거야. 고스톱은 전략이지.
<laughs> 전략이 어딨어.
빼세요. 어?
아, 뭐해?
이상한 사람이었어.
카자가 뭐해?
운명 고스톱 몰라요?
그건 섰다고.
오카자키. 가져 오카자키.
아유. 자,
시바사키.
4장.
10장 들고 하는 거죠?
아니, 7장이요.
시바사키.
둘이 하는데도?
그때는 그쪽 동네는 아, 그래요?
우린 10장 들고 했는데? 응.
어느 동네요?
나의 패.
천천히 천천히.
아, 아, 내가 선이지?
누가 이길 것인가? 하세요, 하세요. 응.
나이스.
조지면 되나?
오사코.
이따가 양말 다 벗겨가지고 내쫓을 줄 알아요.
어?
야, 이거 포토 그렇지.
저희는 카드만 걸었는데 양말을 왜 벗기죠?
카드 이미 다 뜯겨가지고.
뭐해?
아저씨.
네, 왜요? 아니, 뭐. 아직 하나 남았잖아.
어. 아, 그냥 기분 좋아서.
어.
그렇지.
아,
코로나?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 지금 게임이 끝났으니까.
왜요? 가져갔어요?
끝.
아니야.
왜 아니야? 끝이지. 봐봐.
아니야.
4광에다가 이거 단으로 1점 났고 5점이에요, 5점.
기사각이잖아.
이건 내가 봐줬어.
예? 뭘 받았죠? 패를 받죠?
어. 다시 한번 해봐요.
아, 네.
이거 연습이었고.
응?
아, 내가 이 손에 10장을 안 들고 시작해가지고 그렇네.
이 보증이 좋네.
그러면 그쪽 동네로 해볼까요? 10장, 10장?
어, 10장, 10장.
그럼 까는 건 몇 개예요? 까는 건
까는 거 8개.
이거
8개?
어.
그럼 지금 3장 깠으니까 하나
L로 말하는 거예요?
하나 더. 어.
더 까고 5장 주면 돼요?
어, 맞아요.
이게
인사이드는 뭐예요?
이게 10장은 있어야 돼.
R2, R2.
아니, 게임이 10장으로 하면 속도감이 떨어져요.
아니야, 엄청 빨리 끝나요.
뭐 2장씩 내요?
아니, 7장으로 하는 것보다 어떻게 10장으로 하는 게 더 빨리 끝나.
좋아, 들어와. 이드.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그거 감차가 가운데서 정면으로 차면 잘 안 들어가.
내가 또 선이지?
아하.
먼저 시작해도 먼저 가는 데는 순서 없어요.
뭐라고요? <laughs> 이거 무서운 말 하는데 오늘?
자,
어? 와. 오! 큰일 날 뻔.
우리 한번 가볼게.
제발, 그렇지.
아니, 그건 안 돼요.
아니, 내가 이미 쳤어.
맞죠?
아, 난 아무래도 예?
싸라. 네?
아니, 아무것도 안 걸었어.
왼쪽 왼쪽 왼쪽.
아니요, 그거 이상한데.
그렇지? 그렇지.
슈 슈 슈.
제가 답십리 고니예요.
답십리 곤이라고.
답십리 곤이 나왔단 말이야.
잠실 정마담.
정마다.
전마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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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타짜시네 역시.
문정동 문마담.
아귀 아니면 얼마나 다행이야.
<laughs>
치시는 분 어디 가셨어요?
아니, 내가 하려고 한 거 당신이 다 했잖아요.
그 고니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쏙쏙 빼먹기.
또 언성 높아진다.
아니,
<laughs> 이게 고스톱의 폐해야 이게.
아니, 나 진짜 믿기지가 않아. 내가 이렇게 많은데,
어 아니야, 나 이거 소닉 레이싱 할 때 본 것 같아.
<laughs> 어, 뭐야?
이렇게 많은데. 일단 이거 하나.
업사이드.
어째서죠? 쌌어?
열어주고, 아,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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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패스! 오.
어.
아, 설마.
약간,
아, 아,
약간 재밌다. <laughs>
아,
뭐야, 옆에서 무슨 사이렌 소리가 나는데?
저기 지금 대사 까먹으셨어요? 문마담님?
눈 나왔어.
아니.
어? 경찰.
자, 저 원고예요?
고?
나 이거잖아.
네, 알겠습니다.
원고.
당신 후회하게 될 거야. 와! 와! <laughs> 떴다!
뭐야, 아니, 뭐야, 쟤. 드리블 뭔데?
그게 그렇게 많네?
자, 저는 3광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쉽지 않다.
아, 괜히 원고했다.
진짜 업사이드라니까.
너무 방심했다.
잠실 평경장.
아,
봤죠?
위에 있던 애 좋았어요.
봤죠?
우리 같은
진짜 열심히 해야겠는걸.
밑장 빼지 마세요.
봤어요?
어? 아니요? 아니, 아직 밑장 빼는 단계도 아닌데 뭘 봐요. 나눠줄 때 빼는 거지.
아니,
일단 비싼 것부터 먹어야지. 엄매.
아니 근데 아 진짜 왜 이렇게 개 짜바리밖에 없냐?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뭐라고요?
저기 저 애국자시라면서요?
아, 패스가 너무 이상해.
아, 이거 한국어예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와!
와!
저기요, 회사예요, 회사.
직장에서 여기 연봉 빵인데.
와! 붙이세요, 빨리.
여긴 6시인데
붙이세요.
어.
저기는 날새 날새.
날 샌다, 여기.
와!
연봉 걸.
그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10장 해야 된다 그랬죠?
연봉 받고 퇴직금 더.
오.
내가 이럴 줄 알았죠?
퇴직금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언제 한번 이렇게 크게 성공할 줄 알았어.
여기서 그 운을 쓰신다고요? <laughs> 여기서요?
크게, 크게 성공하게. 와.
아.
야, 어차피 둘 다 나쁜 놈이라 상관없어.
이거 연장전도 있나?
1분 없는.
와!
아니야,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어? 뭐야, 뭐야.
이거.
제대로 치세요.
더 넓어야
쌌다!
아!
쌌다!
산타!
재경기 하면 팀 똑같이 경기해야 돼.
톤 메뉴로 돌아가면.
아니 아니. 팀 선택, 팀 선택.
아니지, 그걸 왜 갖고 와?
아니, 그거 가져가야지.
아니, 국민놀이지 쌌을 때 나온 거 못 가져가지.
아니야.
팀 메뉴로 돌아가.
당연하지.
아니야, 우리 동네도 이거 가져가요.
아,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동네 이상하다.
아니, 그러면 한번 투표하자.
뭐가.
이거 제가 이렇게 하는데,
자, 싸는 중간에 투피가 나왔어요.
마패가
그러니까
그럼 거기에 붙어 있는 거지.
나왔대.
여기 붙어 있는 거지.
어.
그럼 제가 가져가는 거잖아요.
아니, 붙어 있는 거지.
뭐라고죠?
왜 가져가?
잘못 들었습니다.
아니, 김혜수도 이렇게 칠 거야.
김예수가요?
그치, 김혜수는 총 있으니까.
근데 정마담은 그렇게 안 쳐요. <laughs> 쏠 수 있어!
<laughs> 치겠지.
쏠 수 있어!
<laughs> 아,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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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안 보여.
보세요.
아니야!
<laughs>
이미 여기가 이긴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싼 걸 먹으면 모르지.
제대로 합시다.
그렇지!
유럽전 합시다. 유럽전.
아, 날 샌다.
아, 아.
날 샌다, 날 샌다. 아, 진짜.
와.
아, 진짜 없어.
피가 없어요.
역시 인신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갑니다.
아,
한 번 더 갑니다.
아, 이거 리플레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안 보여.
따다다.
혼자
안 보여, 안 보여.
고도 홍단을 깨면서 고도리를 합니다.
아. 오, 고돌이 했다고?
고로리.
아니, 인정 못해요.
아니, 났잖아요. 이미 났어요.
아니, 인정 못해요.
와, 인신의 드리블 뭐야?
4점에 5점, 9점.
아니, 아니.
스톱.
뭐야, 방금 뭐지?
한번 고 한 번 해줘요.
아니, 지금 이 상태에서 고하면 미쳤지.
아니, 그게 남자지.
90리인데, 90리인데.
그게 남자지.
뭐 남자는 바보라는 뜻인가요? 그건 지금?
남자 비하하세요, 지금?
어? 아니, 비하 안 했지.
남자는 전이나 붙여라?
어?
참나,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뭐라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지금 상대가 90리까지 왔는데 내가 고를 하면, 어?
한번 해줘요.
아까 했잖아. 아까 해서 바로 줬잖아요. 스톱.
에이. 아, 근데 거기서 내가 그 쌍피를 먹었었어야 되는데.
아니, 그거는,
아니, 그 국제법은 그렇다니까요.
오른쪽, 오른쪽.
어?
크게, 크게, 오른쪽 크게.
그거, 그 유튜브에 올리실 때 그거 내가 재현해 줄게.
국제법에서는 다 그렇게 해. 응. 이 바닥에 이렇게 있었어요, 여러분.
자, 이게 바닥에 있었고, 이게 있었고, 내가 이걸 쳤어요.
어. 응? 네.
치고 이제 뒤집는 거지.
응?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뒤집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었지.
마패가 나온겨. 그래.
뒤집어서 마패가 나와서 마패 던지고 하고 이걸 했는데 쌌네?
마패. 오예 하고. 그러면 이거는 우리 이 뭐냐?
쌌네?
우리 국제법으로는 이거를 이렇게 가져가요. 그게 1897년에 고종이
함무라비가 이거 치다가 함무라비 법전 만든 거예요. 이거 못하게 하려고.
소리야.
그래서 그 로마 때 12표법이 생겨가지고 그걸 뒤집어 엎었어요.
함무라비가 더 전이라니까.
그러니까 로마 때 엎었다고 그거를.
어? 로마 때?
함무라비가 만든 걸 로마 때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7월을 만든 이유가 이거고, 아우구스투스가 8월을 이것 때문에 만들었어요.
어, 이것 때문에
초콜릿 축구. 와.
이것 때문에 쌍피 먹는 거 짜증나갖고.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쌍피 때문에
아빠가 쌍피 먹는 거 짜증나서.
지금 아, 제발.
설날에 다시 한번 해요 그럼.
설날까지 다니실 거예요?
아니 따로 하면 되지.
이분 설날까지 퇴사 안 하신대요.
아니요.
아니요는 뭐야?
이게 고스톱을 치는데, 어.
고스톱이 다 동네마다 룰이 다른데,
아니, 이거는 공용이야. 이건 진짜 공용이야.
아니, 서울 지역에서는 이렇게 한다고.
저 서울 사람이에요.
나도 서울 사람이니까.
아, 그래요?
어.
아니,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딱 깔려 있어. 12가 깔려 있었어요, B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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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B로 쳤어요, 12로. 그래서 뒤집었어요.
그럼 뒤집어야 되잖아요.
음.
뒤집었는데, 어,
투피가 나왔어.
플러스 나왔어.
어.
어.
그래서 하나를 더 뽑았어요.
응.
그랬더니 쌌어요.
근데 쌌어요.
그게 쌌어.
어.
어. 그럼 그게 뭐냐?
그러면 쌍피를 제가 가져가야 되는 게 맞죠?
아, 쌍피도 묻는 거지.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쌍피, 뭐, 아무튼 룰은 그래서 내가 이 동네마다 다 룰이 다르다고.
쌍피도 묻는 거예요.
근데 나는 친구들하고 칠 때 묻어.
응.
아,
딱 나와 쌍피가 나와서 하나 더 했는데 쌌다.
응.
그러면은
묻어요? 그러고 마음이 편해요?
어?
고스톱 이걸 배웠지.
동네마다 룰?
아니요. 저 절에서 배웠어요.
직접 친 거? 절에서?
네.
그래서 동네마다 달라. 이게 게임 있잖아.
조계종이었나요?
<laughs> 종파마다 다른가요?
어, 좀 그럴 수 있지. 동네마다 다르니까.
그래. 아, 그 절에서 배워서 내가 그런가 보다. 이게 이렇게 뭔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저를 묻는 걸 싫어하니까.
그래.
아니 그런 게 이렇게 게임 있잖아.
자비, 부처님의 자비로.
뭐 예를 들면 뭐 한 게임 막 이런 데서는 나오는 쌍피는 무조건 자기가 먹어.
네. 뭐 한 스타, 뭐 한 게임 맞고. 아.
게임에서.
아, 그럼 나는 넥슨 한 게임 이런 그쪽 룰이네.
특히 넥슨 이런 게임에서는 예를 들어서.